남북 정상 합의에 따라 만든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북한이 오늘 오후 전격 폭파했습니다.
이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1부부장은 지난 13일 담화에서 머지않아 쓸모없는 북남 공동연락사무소가 형체도 없이 무너지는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될 것이라며 건물 폭발을 예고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며칠이 사흘 만에 오늘 오후 2시 50분경에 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발을 했다고 통일부에서는 밝혔습니다. 요즘 들어서 계속 북한의 행보가 이상하고 오늘은 이제 이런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일까지 벌어졌는데, 이러한 사태를 저희가 좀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남북 합의를 지난번에 이끌어냈잖아. 그 남북연락사무소까지 했잖아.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삐라가 북한으로 날아가는 일이 있어서는 대통령이 그걸 막아야 될 책임이 있어.
어, 음, 네,
국민들은 북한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도 있을 수 있지.
네,
그러나 대통령은 북한 당국하고 잘해보자고 했잖아.
네, 음,
그러면 약속을 지켜야 되잖아. 그럼 그 약속이 안 지켜졌다는 거.
음, 네,
이제 와서 삐라 살포 금지법을 만든다.
어,
그 옛날에는 왜 안, 그 추진 안 했어?
음,
아니, 옛날에 그 남북 기본 합의할 때 그 다음 날부터 그걸 추진했어야 되는 거라 이 말이에요.
네,
아니, 저런 걸 해서 전쟁이나 못할 거예요.
아,
전쟁은요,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서 일어나. 아니, 그 지도자를 갖다가 뭐 어떻게 생겼다, 뭐 저거 뭐 저놈 죽이 이래서 하면 그게 감정을 긁어버리면 아무리 그분이 성자라도 전쟁을 하지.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어떻게 그런 식으로 국가 간에 신뢰가 없냐고. 아니, 남북 기본 합의를 해서 연락사무소 만들었으면은 남한에서는 액션을 취해줘야 될 거 아니요.
음,
한쪽으로는 합의하고 한쪽으로는 삐라 돌리고 이게 무슨 그런 이중인격적인 게 있냐 이 말이에요.
음, 아, 네. 협의는 협의대로 했는데, 예,
아니, 내가 대통령 비난한 적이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한 번도 정부를 비난한 적이 없다고 나는.
네,
근데 북한 문제 보세요. 어떻게 서로 남북의 대표끼리는 서로 합의를 하고 잘하자고 악수를 하고 한쪽에서는 그 사람 삐라를 대량 만들어 살포하는 걸 방치하고, 그건 방치라 말이요.
네, 음, 네, 아,
그럼 뭐 법을 꼭 만들어야 그걸 없애나? 아, 탈북민들은 감정이 있지. 그럼 탈북민들 감정은 사적인 거지.
네,
그걸 국가, 대한민국을 자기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북한하고 전쟁을 해야 되겠어?
음,
뭐 탈북민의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네,
탈북민의 마음은 알지만은 그건 하나의 국가와 국가 간의 약속도 있으니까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돼요.
네, 네, 음,
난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 아니, 남북 서로 합의를 했으면 공동성명을 했으면 그 다음 날부로 삐라 살포 이걸 국가가 강력하게 금지를 해야 돼.
어, 예, 음,
대통령령으로라도 당장 해야 돼. 무슨 뭐 그 입법이 문제가 아니라.
음, 음. 북한의 입장에선 이게 참, 아니, 아,
아, 그건 도저히 용납, 그건 이해가 가지 않는 거라니까.
아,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아니 우리 둘이야 서로 악수하고 잘해보자 했는데 저쪽에서는 펌프질을 하면 되겠어요?
네.
그 사람들의 자존심의 문제란 말이야.
표출하는 거네요.
이거는 사상의 문제가 아니고 서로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을 지켜야 된다 이 말이야.
아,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국가 간의 전쟁이라는 건 말이에요. 사소한 감정에 의해서 전쟁이 일어난다고. 아, 저 나라 지도자 더럽게 못생겼다 이것만 가지고도 전쟁이 날 수가 있어요.
음, 예,
국가 원수에 대한 모독이나 이런 걸로 그쪽 국민들이 감정이 악화됐을 때는 그 사람들도 체면치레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예, 어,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해진다니까 잘못하면.
예, 음,
아, 오죽하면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해. 그럼 우리 공무원들은 월급만 받고 앉아서 뭐 했다는 거야?
음, 음,
그런 조치도 안 하고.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 아니 국민들이 얼마나 불안해하겠어요. 아 그럼 우리 경제, 또 우리 경제가 또 먹실 코로나에다가 또 이제 뭐 전쟁 위기니 어찌해서 하면 됩니까?
것이, 예, 예, 예,
나는 그때부터 남북 공동 합의를 보고 서로 서로 남북의 지도자끼리 서로 악수를 하고 화해하자, 포옹하고 말이야.
네, 예,
응? 이랬으면 말이지. 그래 전방에 GP 뭐 없애는 것도 몇 개 있잖아.
예, 그렇죠.
서로 합의하에서 없앴는데 왜 삐라 지랄을 갖다가 상대방 지도자 욕을 계속 올려보내냐고.
예, 음,
한쪽에서는 포옹하고 한쪽에서는 삐라를 보내고. 그게 그 뭐 여가 자유 대한민국이 그래 자유가 무한정 보장된 데인가?
아,
어떻게 탈북민들이 말이야 북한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은 남한이 위험해진다는 걸 몰라? 자기들 감정풀이하라고 우리 한반도에 데려난 줄 알아?
아,
아니 탈북민들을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야.
예,
고생한 거 알고 그 사람들 애로 알아요.
네,
그러나 남북이 건전하게 접촉해서 이 남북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들도 기다릴 줄 알아야지.
네, 그렇네요.
아, 삐라 돌린다고 북한이 뭐 금방 무너져요.
음, 맞습니다.
그래.
예,
나는 어떤 국가와 가도 서로 지도자끼리 약속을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 된다 이 말이요.
예.
응?
아, 지도자 따로 지금은 국민들 따로 약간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남북 지도자 합의 따로.
아, 예.
응?
음,
뒷구멍에서는 삐라 돌려 찌라 돌려 이러고 있어요?
아, 예. 근데 그 이런 북한의 도발과 위협과 더불어서 요즘 국회에서는 지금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을 지금 발의한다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앞뒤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들이 이게 정치하는 사람들인지 뭐 도대체가 이런 대한민국에 뭐 이런 사람들이 있냐 이 말이야.
아,
아니 남북의 지도자가 합의를 했으면 합의 사항을 지켜야 되잖아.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 형을 볼 수 있냐 말이야, 그 사람을.
음, 총재 이 종전선언을 하는 것에 대해서 총재 어떻게 보시는지 저희가 지금 이렇게 종전선언
아니 우리가 휴전 상황인데 유엔군들이 결정할 일이지 우리나라 국회에서 결정할 일이요.
예, 음, 음,
에? 휴전 결정을 누가 했는데 유엔군이 했잖아요. 유엔군 사령관이.
예,
우리가 한반도가 무슨 뭐 그게 있나요? 아 지금 휴전 중에 무슨 종전선언이에요.
종전선언을
휴전 중에.
음,
우리가 지금 서둘러서 종전선언 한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야.
음, 예,
유엔군. 누가 봐도 북한의 핵위협이나 이런 게 잘 됐다.
예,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누가 보기에도 나라가 안전하다. 이럴 때 이제 휴전, 응?
아, 그럴 때서야 이제 종전을 할 수 있는데, 음,
종전이 일어날 수 있는 거지. 유엔군이 나서서 하는 거지. 지금 북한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미국이 유엔군이 종전요?
예, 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핵 항공모함이 오고 오고 난리 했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 작년 2018년 5월 5일 날 핵 항공모함이 오고 막 5월 달에 그랬잖아.
네,
그런 나라가 무슨 지금 갑자기 종전선언이야 또.
음, 예,
나는 그거 이야기 들으면은 아주 그냥 우리나라가 외교술이 너무 떨어져요.
예, 음,
아무리 이름 없는 국가 북한과 무슨 약속을 했더라도 그거는 국가 지도자의 모독에 대해서는 서로가 응?
예, 음, 네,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국가 때문에 사성에서 감정 가지고 전쟁 날 수 있다니까.
나,
누가 자기 아버지 보고 욕을 해봐요.
예, 음,
그래 그래. 자기 아버지 보고 욕하면 말이야. 그 아들이 할 수가 있지.
음, 네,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이 탈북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게 없는 모양이야.
음,
국가라는 게 체면이 있는 거고 질서가 있는 거지.
예,
아무나 삐라 해가지고 그냥 쉐리 보내면 국민들이 얼마나 위험해져.
음, 음,
안 그래도 사람들이 못 살겠다고 코로나 때문에 난리인데 또 북한에서 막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그 감정이 격화됐다는 거예요.
예, 음,
북한 사람들의 민심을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게. 그러니까 그 당 간부들도 그걸 돌파하려니까 국민들한테 그런 모션을 취해주지 않으면 그렇잖아.
음, 예. 예. 요즘 들어서 요즘 김여정이 많이 떠오르고 언론에 노출도 많이 되는데, 아, 그런 거죠.
아, 누가 떠오르고 누가 사라지고 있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 괜찮아.
음,
누가 떠오르고 조용히 해라. 누가 떠오르고 사라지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문제는 김여정이든 누구든 관계없어.
네, 음,
아니야, 나.
네,
김여정이가 뭐 아무 관계없어. 문제는 지금 북한의 지도부는 북한의 지도부가 자주 바꿔질수록 우리나라는 위험해져.
어,
뭐 김정은이면 김정은이, 김정일이면 김정일이, 김일성이면 김일성이, 그 태도가 그대로 유지돼 가는 게 당분간 안전하잖아.
네,
그 정권이 갑자기 급변하는 게 뭐가 우리한테 그렇게 좋겠냐. 그 왜 자꾸 그런 걸 신경 쓰냐고.
음, 어,
김여정이 뜨기는 뭐 또 김정일 언니가 있는데.
음,
그래 그래. 김정은이 아들이 11살인데 김정일 아들이 몇 년 있으면 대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는데 왜 김여정이를 가지고 또 시비를 걸어서.
네, 음, 음,
그럼 언제든지 여동생이지 북한의 지도자로 등장하는 거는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네, 음, 음, 네,
김정은이 아들이 있잖아 또.
음,
지금 11살인가 그래.
네, 알겠습니다. 총장 오늘도 예, 귀중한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그래.